인천의 도심 속 무엇인가로 가득하다는 한 건물. 그 안은 마치 미로 속에 들어간 듯 한 걸음 떼기가 어렵다는데요.
안에는 뭐 사람 들어가지도 못해요. 꽉 차가지고.
건물 안을 가득 채운 건 다름 아닌 고물들.
일반인들 볼 때는 쓸만한 거 없어.
언제부터 쌓았는지 모를 정도로 쌓아둔 지 꽤 시간이 흐른 듯 보이는데요.
옥상까지 다 있을 거야 아마.
그리고 고물성으로 불리는 이곳에서 홀로 살고 있다는 한 남자. 그 남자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철옹성처럼 고물성을 꽁꽁 가려뒀던 천막을 걷어내자 금방이라도 앞으로 쏟아질 듯 모습을 드러내는 꽉 들어찬 고물들. 도심 한복판 고물상, 그 성에 사는 한 남자의 얘기입니다. 고물성에 살고 있다는 남자는 항상 화려한 옷차림을 하고선 요강에서 무언가를 꺼내 이웃들에게 나눠준다는데요.
네?
남녀노소 상관없이 남자 앞을 지나가기만 하면 손에 꼭 쥐어준다는 그것.
사탕이에요.
어.
요강이 품고 있는 건 다름 아닌 달달한 사탕입니다.
잠시라도 기분이 좋잖아. 그거 먹는 사람이. 뭔가 기발한 거를 해야 이게 경영이 되는 거 아니요.
고물은 돈벌이로 또 사탕은 홍보라고 합니다. 제작진한테 보여줄 것이 있다면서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는데요. 고물성이라는 이름이 걸맞게 건물 안도 고물로 가득합니다. 사람 한 명 지나가기 어려울 지경인데요. 천장까지 층층이 쌓여있는 고물들이 커다란 벽을 만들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전부 보물입니다. 예, 전부. 2층, 3층 옥상 다.
어, 전체가요?
자, 고물성 안을 한번 살펴볼까요? 한 층을 넘어 한 건물을 가득 채우고 있는 고물들. 분명 그 쓰임을 다해 버려진 것들이건만 이 수많은 물건들은 왜 이곳을 지키고 있는 걸까요? 물건도 아주 다양합니다. 선풍기부터 비디오 플레이어까지 대부분 가전제품들인데 개수가 너무 많아 한 사람이 지나가기만 해도 어이구 쌓아둔 고물들이 무너지기 일쑤입니다.
아유, 사고 났네요.
이게 그냥 싸놓는 게 아니요. 이 경영이요, 그게. 경영.
이게 경영이에요.
예, 경영이지.
모든 것이 경영이라고요. 무작위로 쌓여있는 고물들에게도 남다른 철학이라도 있는 걸까요?
그렇습니다. 그냥 고물은 아니고 나는 보물이지. 고물이 아니고 보물.
아하, 고물이 아니라 보물이라고 합니다. 알 수 없는 말만 남기고 어디론가 떠나는 어르신, 그 뒤를 쫓아가 봤습니다. 여긴 동네 한 고물상에 도착을 했는데요. 보물이 있기라도 한 건지 이곳저곳 날카로운 눈초리로 살피다가 아하, 두 손 무겁게 고물들을 들고 오는데요.
이거 왜 가져가시요?
아, 이거 죽었으니까 이거 살려야지.
살린다. 비장한 말만을 남기고 사라진 어르신. 고장난 믹서기를 들고 한참을 살피다가 수술을 시작합니다. 한두 번 고쳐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자, 이 믹서기가 다시 작동을 할까요? 오호! 쌩쌩 잘 돌아갑니다. 대단한데요.
주워 올 때는 90% 이상은 살릴 자신이 있으니까 주워 오는 거지.
고장난 물건을 사거나 주워와 할아버지의 손으로 새 생명을 불어넣은 후 물건을 되팔아 건물세부터 생활비까지 모두 충당한다고 하는데요. 사실 할아버지는 이 동네에서 못 고치는 게 없는 맥가이버로 이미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.
저를
이 전자 쪽에는 아주 아주 따봉이에요. 예, 저희들도 뭐 고장 나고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의뢰해서 여기 고쳐서 쓰고 그러니까.
그러나 할아버지에겐 고물은 돈벌이뿐만이 아닙니다. 고물들을 새롭게 조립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멋진 작품으로 재탄생시킨다는데요.
생명이 죽은 거를 생명을 불어넣어서 작품 활동에 사용을 한 거지, 소품으로.
벌써 할아버지의 작품들은 크고 작은 대회에서도 상을 받을 정도로 이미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.
송영길 시장에 동상 샀는데.
고물을 고치고 또 새롭게 만들며 고물과 함께 흘러온 세월이 무려 15년째. 오늘도 고물과 함께한 하루가 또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넓은 자리 모두 고물들한테 내주고 할아버지의 공간은 요 작은 방 한 켠입니다. 늦은 끼니를 홀로 해결하는데요.
혹시 가족분들은 어디 계세요?
예, 가족이 이제 뭐 그 자식들은 시집가고 장가서 멀리 살고 있죠.
좀 외롭지 않으세요?
아이고, 외로울 시간이 어디 있어요. 고물을 안 모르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고물밖에 없으니까, 그리고 고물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밖에 없으니까.
고물을 고치는 것이 단순한 손재주라며 말을 아끼시는 할아버지. 하지만 할아버지를 둘러싼 소문은 좀 달랐습니다.
그분이 옛날 대학 교수였어.
말해 옛날에 그이가 학원 그 뭐 강사가 자기가 학원도 했다는 말이지, 수학 학원을 서울서.
과연 소문은 사실일까요? 할아버지의 오랜 지인을 만나 소문의 진실을 확인해봤습니다.
수학으로 아마 유명한 저 학원 강사도 했었고 현직에도 있었고 유능한 수학 강사, 실력 있는 강사였죠.
아하, 과거 고등학교 수학 선생님으로 재직을 했고 또 유능한 강사로 큰 성공을 했었다는 할아버지. 하지만 IMF로 인해 모든 것을 잃었다고 합니다.
그렇게 벼랑 끝이라 느껴졌을 무렵 자신과 닮아 쓴 듯한 고물을 만난 할아버지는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데요. 자신이 고물에서 새로운 삶을 얻은 것처럼 이웃에게도 널리 알리고 싶다고 합니다.
뭐 예뻐야 되고 많아야 되고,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세상에 행복하지 않은 거야. 버리고 내려놓고 비우고 이래야만이 진짜 행복하다 이 말이야.
고물을 보물로 다시 탄생시키는 못 말리는 할아버지. 그의 인생에도 늘 따뜻한 봄바람이 불길 바랍니다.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.